네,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저 오늘은 우리 애들 모두와 다같이 하는 군열, 새드, JK, OP군과 다같이 한번 전쟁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고고싱. 자,
예.
JQP군 어디 있네?
여기 뒤에 있네. 아이?
어,
아씨.
이거 뽑는 거 없나요?
어머, 미안.
이거 뽑는 거 없나요?
여기 능력.
자, 능력.
여기 능력.
제작 아나리나 세 번째 맵 룰 한 능력당 3판 2선승제 능력 하나씩만 재밌게 플레이 해주시고 별점 많이 달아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두 개 뽑는 것 같은데요? 아, 하나씩만. 저 오른쪽 거 할 거예요? 왼쪽 거 할 거예요?
죄송해요. 투기장이 없어 시간이 보니 넓은 평원에서 자연을 느끼며 싸우세요.
난 날 수 있지.
나도,
아이고, 자연인이네.
난 날 수 있다.
나도.
당신 마스터인가?
자,
아니다. 아.
투명 반불.
빨리 하자.
여기 투명 블럭이다.
여기 있는 거 여기로 옮길게요.
능력.
아, 잠깐 기다려요.
자, 뽑시다. 자,
일단 나무. 네.
됐습니다.
한 개 뽑아, 이 자식들아.
예.
둘.
돌, 조약돌, cobblestone.
나무에서 돌이 나와서요.
됐습니다.
간다! 난 돌! 아이, 응? 돌이 없는데?
나무부터 해야 되지.
나무! 오, 햇불.
헛,
지나간 거.
이거 설치해놓은 거는, 이거 가져간 거는 밑에 발판 좀 부숴주세요.
상자.
유리.
상자 어디 있어?
밑에 발판 좀 부숴주세요.
상자 어디 있냐고.
턴 거는.
야, 이름표가 안 적혀있어.
그니까.
원펀맨 대가리.
이름표가 안 적혀 있는데?
헉?
아무 데나 들어가요.
아무 때나 가서 다 털어?
아니, 다 털어?
아니지.
갑시다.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뭐야, 이건!
아무 데나 갑시다.
아무것도 없는 능력이야.
아무 때나 가, 아무 때나 가! 아무 때나 가, 막장!
아무 데나 갑시다.
막장잼, 막장잼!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어이, 뭐야.
아무 데나 갑시다.
지나간 것은 지나가며
다, 야, 근데 니들이 다 털었네, 이씨.
물을 깨고, 아!
어?
뭐야?
이거 잠시만.
아, 템 안 먹었어, 템 안 먹었어.
하?
죄송합니다.
몽 제이 같은 소리야.
앙, 금모띠.
<laughs> 자, 그러면 템 다 먹었나요? 자, 네, 전 그지 같은 템밖에 없네요.
가까이 보여?
아니, 이런. 자, 그러면 투기장이 없이 그냥 자연을 느끼라는 그 선생님을 느껴보고 있습니다.
이런 변태 같은 이라고.
네?
다행이다.
야, 이 자식아!
아!
자, 그럼 준비하시고.
아, 잠깐, 잠깐.
잠만.
자, 템 정리하세요.
지나간 나 물락법도 할 수 있는.
나 곡괭이 있어서 이 다이아몬드 털 수 있을 텐데.
와!
자, 그러면
잠만.
준비하시고요. 빨리. 아, JKOP구나. 정말.
뭐? 군?
자, 다음 판에 군열TV가 나중에 무슨 맵을 찍겠죠.
열.
자, 그럼 빨리.
아니야.
좀 오늘 좀 짧기 때문에 시간. 자, 그럼 빨리 합시다. 자, 준비하시고.
그래야.
장혜씨가 준비하시고.
어. 머리가 없어.
시작.
여기 까면 되겠구만.
고무고무!
뭘 쓰지?
원펀!
오야! 왜 이랬어?
원펀! 원펀치! 원펀치! 원펀치 소리 강냉이!
아!
원펀!
아, 왜 이랬어?
나이스.
아!
텐마강!
나이스 템.
안 돼, 먹지 마요! 물에 없다.
화염.
화염 저항!
뚜뚜리. 덤벼, 덤벼.
자식이!
덤벼, 덤벼.
자식이 말이요, 자식이
야.
덤벼, 덤벼.
말이요, 자식이 말이요.
화염 저항 먹었다고.
나!
야.
어이? 어디서 내 때문에!
그럼 소울, 이제 너와 나의 승부인가?
안다.
그런가. 자, 그럼 일단 템 좀 맞춰도 돼?
축. 아, 야, 이 닭대가리야!
이제 시작하나요?
자, 좀 준비하시고. 아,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준비.
자, 당신, 아, 잠깐만, 아직.
준비.
에이, 좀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야, 달걀 던지면 시작하는 거예요. 야, 달걀 엄청 빨라졌어.
준비하시고.
자.
시작!
오!
들어와!
<laughs>
빠지기 고통!
Nice! Nice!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자살했죠영.
아니!
Nice!
와.
자살했죠영.
아, 진짜!
Nice!
아, 너무하네.
Nice. 클라츠.
JKOP의 승리 되었습니다.
클라츠. 아, 어. 템 어디서 났대? 그지 같은 녀석.
아!
아, <laughs> 멍청한 녀석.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엔딩 한번 해보죠. 애들을 버리고 하겠습니다.
벌써?
5분밖에 안 지났거든.
아!
야!
가시 왜 이랬어?
자, 그러면, 빨리, 오프닝 했으니까, 복귀 영상으로 일단 오늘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니. 나이스.
아유.
어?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군열TV, 세드T, 아니, 워치TV, JKOPTV
하이. 아, 나약해요.
멍청한 녀석.
많이 구독 눌러주세요.
구속이 걸리겠다, 이씨.
그러면, 바이!
아!
멍청.